정환아, 지금 잠깐 이야기 좀할수 있어? 난 너한테 조용히 부탁 좀할게 있는데. 부탁? 누나가 나한테 무슨 부탁? 너 혹시 여유돈 좀 가진 거 있니? 여유돈? 누나가 나한테 돈 빌려달라는 소리를 해. 왜? 요즘 매형 회사에 문제라도 생긴 거야? 아니, 그 사람은 아무 문제도 없지. 근데 내가 사고를 좀친게 있어서. 집에서 살림만 하는 누나가 무슨 사고를 쳐? 매형 몰래 주식이라도 손을 댄 거야? 야, 차라리 주식이라면 낫지. 아니, 작년에 엄마 명의로 몰래 아파트 하나 사둔 게 있는데, 그거 집값이 2억이나 떨어졌어. 뭐? 아파트를 사? 왜 그걸 엄마 명의로 사는데? 내 명의로 샀다가는 단박에 걸릴 텐데, 그럼 어떡해? 그 당시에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간도 크다, 진짜. 아파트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매형 몰래 살 생각을 할수 있어? 내가 볼 때는 분명히 집값이 오를 것 같은데, 너네 매형이 절대 사지 말라고 하잖아. 그래서 여윳돈으로 몰래 전세 끼고 샀는데, 1년 만에 그게 2억이 떨어질 줄은 몰랐지. 그래서 나한테 지금 2억을 빌려달라고? 누나 진짜 제정신이야? 아니야, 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당장 집을 내놓을 것도 아닌데, 2억이 왜 필요해? 다음 달에 전세 살고 있는 세입자가 이사 갈 거라서 전세금 빼줘야 하는데. 새로 들어오는 세입자한테 전세금 받아도 5천만 원이 부족해. 딱 5천만 원만 빌려줘봐. 5천? 공장 다니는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 에이, 너네 공장에 뭐가 어때서? 규모도 크고 연봉도 엄청 많이 받잖아. 이럴 때만 그런 소리지? 맨날 식구들 다 있는 데서 공돌이라고 놀렸으면서. 매형은 공부 잘해서 서울에 있는 대학 나오고 대기업 다니는데 나는 지질이 공부도 안 해서 공고 나와서 공돌이 한다고 그랬잖아. 내가 언제 그랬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더라도 그냥 농담으로 하는 소리였지. 너가 어디가 어때서 그래? 됐다, 됐어. 내가 오천이 당장 어디 있냐? 그냥 형부한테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잘못했다고 해. 얘는 큰일 날 소리 한다. 너희 형부가 알면 나 집에서 쫓겨나. 어차피 오천 빌려줘봤자 내가 그 돈을 쓰는 것도 아니고 전세금으로 갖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2년 후에 집값 올라서 전세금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때 이자까지 쳐서 갚아줄게. 아무리 누나라고 해도 500도 아니고 5천을 어떻게 빌려주냐? 그러다 잘못되면 나까지 큰일 나는데. 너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당장 만나는 여자도 없잖아. 나중에 너 장가 간다고 하면 내가 결혼 선물로 TV에 냉장고까지 해줄게. 진짜 이번 딱한 번만 도와줘. 아, 진짜 안 되는데. 저는 대학 진학 대신 자격증을 여러 개 취득해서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자동차 회사에 부품을 납품하는 곳인데 1차 협력업체라서 나름대로 연봉과 대우도 괜찮은 편이에요. 올해로 제 나이 32인데 지금까지 쓸것다 쓰면서도 저축을 2억 넘게 해놨습니다. 저는 4살 위로 누나가 하나 있고 누나는 공부 자라고 좋은 회사 다니는 매형을 만나서 여유있게 살고 있어요. 다만 항상 가족끼리 만나면 학벌 부족하고 공장에서 일하는 저를 은근슬쩍 무시하는 소리를 자주 했었습니다. 그래도 농담이겠거니 하고 참고 살았는데 어른들끼리 그런 말을 할 때는 넘어갈 수 있었지만, 초등학교 다니는 조카 앞에서도 삼촌 닮지 말라는 소리라니까 너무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야, 너 엄마 아빠 있는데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사내 자식이 나이도 서른 넘어서 속좁기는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삐져가지고 진짜 그렇게 할 거야? 누나, 나 도저히 이젠 못 참겠다. 진지하게 하나만 물어볼게. 갑자기 무슨 진지한 말을 한다고 그래? 빨리 다시 돌아와서 엄마 아빠한테 죄송하다고 사과해? 누나, 내가 공장에서 일하는 게 창피해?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을 일이야? 부모님이랑 조카까지 다 보고 있는데, 그딴 식으로 내 흉을 봤어야 했어? 야, 솔직히 공장에서 일하는 게 칭찬받을 일은 아니잖아? 그럼 내가 우리 애한테 너도 나중에 삼촌처럼 공장에서 일하라고 할순 없잖아. 공부 열심히 해서 아빠처럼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회사 들어가라고 해야지. 누나 진짜 말못 같이 한다. 누나 생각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걸 굳이 식구들 다 있는데 조카 앞에서 얘기했어야 했냐고. 뭐? 이게 누나한테 말 함부로 하네? 너 말조심해? 가방끈 짧은 건 이해해도 기본 예절 없는 건 나도 못 참아? 내가 다른 사람도 아니라 가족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냐고. 나도 남들처럼 똑같이 회사 다니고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 누나한테 손가락질 받을 만큼 허투루 산적 없어. 내가 손가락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아들한테 조언을 좀 했을 뿐이지. 애도 아니고, 내가 하는 말꼬리 잡으면서 이렇게 해야겠어? 진짜 하나만 더 묻자. 삼촌처럼 되기 싫으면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한 거, 그거 누나의 진심이야? 그럼 당연하지. 대한민국은 의사 변호사 사자 들어가는 직업이 대우받는 세상이야. 솔직히 내가 틀린 말한건 아니잖아. 너도 나이 먹을 만큼 먹고 다 알면서, 왜 그래? 그래, 그런 직업이 대우받고 인정받는 건 나도 알지? 그런데 나처럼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대놓고 무시받아도 되는 거야? 어휴, 너는 사회생활 좀 더하고 정신을 차려야겠다. 지금이라도 후회되면 공장 그만두고 공무원 시험 준비나 해봐. 이름도 모르는 공장 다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공무원이 낫지 않겠어? 내가 언제 후회한 적 있다고 했어? 자랑스러울 것까진 없어도 남들한테 부끄러운 일한적 없고 떳떳해. 내가 만드는 부품으로 조립한 자동차가 굴러다니고 수출될 때마다 나름대로 자부심도 느껴진다고. 그만 좀 해라. 애도 아니고 진짜. 너 그것도 일종의 자격지심이야. 너희 매형이 대기업 다니니까 지금 나한테 더 민감하게 구는 거잖아. 우리 남편 앞에서도 지금 나한테 한 소리 똑같이 할수 있어? 누나, 나 많이 참았다. 다른 거안 바라고 진심 어린 사과 한 번만 해줘. 누나 생각이 틀렸고 아까는 잘못했었다고 말하라고. 못해. 솔직히 내 생각이 틀린 건 전혀 없거든. 그럼 적어도 조카한테 똑바로 이야기해줘. 어떤 직업을 가지든 직업으로 사람 판단하면 안 되는 거라고. 싫은데? 솔직히 공장 다니는 것보다 대기업 다니는 게 낫고, 뻔한 직장인보다 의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이 훨씬 낫지? 나는 우리 서준이 열심히 공부시켜서 번듯한 직업 갖게 할 거야. 누나 진짜 후회하게 될 거야. 지금이 마지막 기회고 나중에 울고불고 해봤자 소용없어. 절대 후회 안 해. 내 생각도 절대 안 바뀔 거야. 누나는 내가 1년 연봉이 얼마나 버는지 모르지? 어휴, 진짜 애처럼 왜 이러니? 너가 벌어봤자 공돌이 월급이지? 맨날 끌고 다니는 똥차나 바꾸고 그런 소리를 해? 여전하구나? 누나는 옛날부터 눈으로 보이는 겉모습만 중요하게 생각했지. 세상 잘못 살아온 건 내가 아니라 누나야. 야, 그만 떠들어. 너는 옛날부터 대학 못 나온 자격지심 때문에 생각이 베베 꼬여있어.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짜증난다니까? 기껏해야 공고 나와서 공장 다니는 주제에 너는 뭘 그렇게 잘났니? 나 작년에 9천 벌었어. 시간 외의 수당이랑 주말 근무에 연말 인센티브까지 다 합친 돈이지만, 내 나이 또래 친구들 중에 나만큼 버는 사람 별로 없어. 내가 돈이 없어서 차를 안 바꾸는 것 같아? 야, 공장 다니면서 9천을 벌었다고 거짓말도 적당히 좀 해라. 내가 가진 자격증만 다섯 개야. 남들 공부해서 대학 갈때 나는 놀고 있었는 줄 알아? 그래. 너 잘났다. 평생 공장 다니면서 돈 많이 벌어라. 이제 됐지? 아니, 내가 누나 후회하게 만들어 주겠다고 했지. 매영한테 지금 전화해서 누나가 빌려간 내돈 5천만 원 달라고 얘기할 거야. 뭐? 여기서 지금 그 이야기가 왜 나와? 누나는 본인 처지가 어떤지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빌려간 내 돈이나 갚고 나서 다시 이야기하자. 야, 그 돈은 내가 2년 뒤에 집값 오르면 이자 쳐서 갚겠다고 했지? 그동안 가족이라는 이유로 봐주고 참고 있었는데, 더는 못하겠다. 이번에 2년 끊어도 상관없으니까 내 돈은 돌려받아야겠어. 우리 남편이 그거 알면 나 죽어. 너는 겨우 천이지만 나는 2억이라니까? 그래, 겨우 2억으로 왜 죽는 소리래? 나처럼 대학 못 나오고 공장에서 일하는 놈도 9천씩 버는데 좋은 대학 나온 매형이라면 2억은 금방 벌수 있는 거 아니야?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대화로 해결하자. 아깐 나도 좀 심하게 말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누나한테 마지막 기회를 줬지? 이제부터 일어나는 일은 전부 누나 책임이야. 이러지 마. 일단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자. 저는 바로 매형에게 전화를 걸어 누나의 부동산 투자 실패와 그일 때문에 제게 빌려간 5천만원을 당장 갚으라고 말을 했습니다. 당연히 누나네 집은 난리가 났고 딱 이혼 직전까지 간 상황이더라고요. 누나가 원래 갖고 있던 경제권도 다 뺏기고 지금은 긁는 족족 매형에게 문자가 날아가는 생활비용 체크카드 하나만 쓸수 있다고 합니다. 매형이 일주일 뒤에 빌려간 5천만원과 이자까지 쳐서 돈을 돌려줬고. 그일 이후로 누나네 부부하는 인연을 완전 끊고 살기로 했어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만족하고 있고 충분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생각합니다. 대학 못 나온 게 가끔 아쉬울 때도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 손가락질 당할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 뭘 하던 자기 앞가림만 잘하고 살면 그만 아닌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여보, 퇴근했어? 아직이야? 너무 늦는 것 같으면 나 먼저 출발할까? 미안, 미안. 지금 끝나. 잠깐 과장님이랑 이야기 좀 하느라고 늦었어. 과장이 또 왜? 당신한테 뭐라고 해? 아니야. 그냥 일 때문에 회의 좀 했어. 혼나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괜찮아. 아오, 그놈의 회사. 마음 같아서는 그냥 확 때려치우라고 하고 싶은데. 때려치우면? 당장 벌어서 먹고 살아야 하는데, 그게 가능했으면 진작에 했지. 하긴, 당신 말도 그렇다. 그래서 지금 퇴근하는 거야? 응, 이제 가방 챙겨서 내려가려고 조금만 기다려. 근데 이번 달에 당신 보너스 나온대? 글쎄, 이번에는 받기 힘들 것 같은데? 다들 안 나올 것 같다는 분위기라서. 나도 안 준다고 하는데, 큰일 났네. 요즘 같은 때 월급 따박따박 따박 나오는 것만으로 만족해야지. 빨리 내려와, 배고프다. 예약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그래, 빨리 갈게. 저희는 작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평범한 맞벌이 부부입니다. 회사 규모가 워낙 작은 곳이라 요즘 해가 갈수록 힘들어지는 기분이에요. 주위에서 잘리는 사람도 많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며 자영업을 하겠다고 나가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희 부부는 일단 하는 데까지는 버티고 있어 볼 생각입니다. 작년 연말에도 성과급은 커녕 월급 밀리지 않는 것만 해도 고맙게 여기라고 하더니, 얼마 전에 밀린 보너스를 갑자기 주더라고요. 여보, 이번 달에 갑자기 보너스 들어왔다? 작년 연말에 못 받은 것까지 다 합쳐서 한꺼번에 들어왔네? 사장이 웬일이지? 뭐 잘못 먹은 거 아냐? 어, 그럼 얼마나 들어온 거야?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갈 때가 된 거라고 하던데. 그러게, 그 짠돌이가 웬일이래? 보너스만 700만원 정도 들어왔어. 아마 지난달에 계약 수주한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회사 입장에서는 완전 대박이었거든. 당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고생하더니 회사를 먹여 살렸네, 완전. 쉬는 날도 없이 일했는데 이제야 보상받는 기분이다. 아무튼 이번 달 어머님 생신에 당신 체면 좀 살려드릴 수 있겠다. 갑자기? 에이, 그런 거안 해줘도 돼. 아니야, 그동안 이래저래 핑계 대면서 제대로 해드린 것도 없는 것 같아. 마침 보너스도 들어왔는데 어머님 가방이라도 하나 사드리자. 완전 비싼 건못 해드려도 아울렛 가면 적당한 거살수 있겠지. 명품을 사준다고? 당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엄마가 요새 다른 친구들은 자식들이 명품 가방 사줬다며 노래를 부르던데. 엄마가 당신한테 선물 받으면 너무 좋아하시겠네. 백화점에서 파는 엄청 비싼 건 못해드려도 적당한 건살수 있을 것 같아. 주말에 같이 아울렛이나 가보자. 고마워, 여보. 당신이 진짜 최고야. 됐어. 이럴 때만 최고래. 우리도 이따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모처럼 한우 좀 사다가 구워 먹을까? 좋지, 당신이 한턱 쏘는 거야? 그래, 퇴근하고 빨리 들어와. 뜻하지 않은 보너스를 받게 되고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결혼하고 3년 동안 먹고 사느라 바빠서 시댁에 제대로 된 선물도 못해준 것 같은 기분에 마침 그때 어머님 생신이 얼마 안 남아서 가방을 하나 사드릴 생각이었어요. 200만원 정도를 예산으로 잡아놨는데 그날 오후에 어머님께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예, 우리 아들이 그러던데. 너 이번에 보너스 많이 받았다면서? 네 맞아요 어머님. 저희 부서에서 진행하던 계약이 잘 마무리되어서 회사에서 특별 보너스 받았어요. 그 돈으로 내 생일 선물을 명품 가방으로 사주겠다며? 너는 정말 어쩜 그렇게 이쁜 집만 아니? 안 그래도 내 중학교 동창이 며느리한테 가방 선물 받았다고 자랑을 어찌나 하던지. 이참에 나도 며느리 자랑 좀 해서 기를 팍 눌러놔야겠다. 아그 정도까진 아닌데. 생각해 두신 모델이라도 있으세요? 생각하고 자시고 할게 뭐가 있어? 가방은 역시 샤넬이지, 샤넬. 내 친구는 겨우 300만원짜리 똥가방 선물 받았다고 자랑을 하던데, 이참에 나는 샤넬 가방으로 코를 납작하게 눌러줘야겠어. 샤, 샤넬이요? 그거 꽤 비싸지 않나요? 보너스 많이 받았다면서? 너무 비싼 걸 사달라고 하면 너가 부담스러울까봐 적당한 걸로 골라놨어. 한 500만원 정도 할것 같다. 500이요? 그래, 그 정도는 되어야 좀 들고 다닐 만하던데. 어머니, 죄송한데, 그 정도는 무리일 것 같은데요. 너 보너스를 700이나 받았다면서? 이 정도 해주는 게 힘드니? 아, 일단 좀 생각해 볼게요. 너무 갑작스러운 것 같아서요. 이번 주말에 아울렛에 가서 어머님 가방 한번 보려고 했었거든요. 아유, 됐다, 됐어. 기대한 내가 등신이지. 쪽팔리게 아울렛에서 이월 상품이나 사주려고 했니? 요즘 그런 거 들고 모임에 나가면 괜히 망신이나 당하기 십상이다. 아 알겠어요. 남편이랑 같이 주말에 백화점 한번 나가볼게요. 됐다니까? 내가 엎드려 절 바뀌지? 기껏 명품 가방 사준다고 해서 좋아했더니 아울렛에서 사오겠다고 하네. 결국 주말에 남편과 함께 백화점까지 가게 되었고, 어머님 생신선물로 거의 500만원짜리 가방을 사게 되었습니다. 적당히 아울렛에서 사드리려고 했는데, 해주고도 욕먹을 상황이 되어버려서 이도저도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시댁 선물 사드리고 남는 돈은 비상금으로 갖고 있으려 했건만, 기왕 한번 해주는 거 제대로 해드리고 말자는 생각으로 탈탈 털어서 사드렸죠. 며느리 노릇하기 정말 힘들다 생각했는데, 막상 선물을 드리니 정말 좋아하시긴 했어요. 남편도 제 덕분에 면이 선다면서 몇 번이나 고맙다고 했었습니다. 우와, 여보, 나도 오늘 보너스 들어왔다. 진짜? 당신도 안 나온다고 하더니. 그러게, 당신만큼 많이 나온 건 아닌데, 500만원 조금 안 되게 들어왔네. 어머님한테 크게 한턱 샀더니 하늘에서 상을 주는가 보다. 맞아, 당신 덕분에 그런가 봐. 그럼 당신 보너스 받은 돈으로 다음 달 우리 엄마 생신에 선물 좀 사드리면 되겠다. 응? 장모님 선물? 그래, 우리 엄마 다음 달 초에 생신이잖아. 아니, 결혼한 지 3년이나 지났는데, 어떻게 장인장모 생신을 아직도 몰라? 나는 달력에 시부모님 생신부터 바로 표시해놓는데. 미안해, 내가 깜빡했어. 장모님 생신 선물 당연히 준비해야지. 그럼 당신만 믿고 있으면 돼? 선물은 알아서 준비할 거지? 알겠어. 내가 장모님 생신 선물 준비할게 걱정 마. 진짜 믿고 있어도 될지 모르겠다. 뭐 사드릴지 생각해서 나한테 보내봐봐. 알겠어. 여보, 나 장모님 선물 뭐 해드릴지 생각났어. 그래? 뭔데? 우리 장모님이 날씬하시고 아직 청바지 같은 것도 잘 입으시잖아. 그래서 생신선물로 청바지를 사드릴까 싶어. 청바지? 좀 그렇긴 한데. 내가 장모님 사이즈를 잘 모르니까 주말에 당신이랑 같이 사러 가자. 중앙시장 쪽에 청바지 파는 가게 많이 있더라. 잠깐, 시장? 백화점도 아니고 시장 가서 사자고? 아니, 시장에서 청바지를 사자는 게 아니라 그 앞에 옷가게들 많이 있거든. 거기에 아주머니들 옷 팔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찾아보면 될것 같아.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지? 뭔가 다른 선물을 서프라이즈로 준비하고 있는 거 맞지? 아니 진심인데? 그럼 청바지를 옷가게에서 사지 어딜 가서 사. 와 진짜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양심이 있어 없어? 장모님 생신 선물 고르는데 왜 양심 이야기까지 나와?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우리 엄마 아빠도 명품 좋아하셔. 그래 명품이야 다 좋아하시겠지. 그런데도 우리 엄마한테 시장에서 청바지를 사주겠다고? 나는 내 보너스 탈탈 털어서 어머님한테 샤넬 가방을 사드렸는데? 겨우 청바지? 그것도 백화점 브랜드도 아니고 시장에서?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저게 뭐가 어때서 그래? 장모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런 건데. 그리고 평소에 장모님 옷차림도 명품이 어울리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편하게 입고 다니시니까 청바지가 딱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당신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엄마는 명품 들고 다닐 수준이 안 된다. 이 말이야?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명품 가방이라도 하나 들고 다니려면 평소 입고 다니는 옷도 받쳐줘야지. 너가 처가 부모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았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함부로 짓거려. 아직도 일하시느라 편하게 입고 지내시는 거지. 우리 부모님이 너네 집보다 재산이 10배는 많아. 말조심해. 재산 이야기가 왜 나와? 명품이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 차이가 있는 거지. 끝까지 헛소리하네. 됐고, 앞으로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집에 들어오지도 마. 그리고 너네 엄마 사준 가방부터 다시 찾아와. 아니다. 내가 지금 가서 받아와야겠다. 뭐? 너 후회할 지 하지마. 후회는 너가 하겠지. 퇴근하자마자 시댁으로 달려가서 어머님 옷장 안에 고이 모셔두었던 샤넬 가방부터 뺏어왔어요. 시모가 무슨 짓이냐며 몸으로 막아섰는데 뿌리치고 가져왔습니다. 저희 지금 사는 신혼집이 친정부모님 건물에 공짜로 새 들어와 살고 있었는데 고마운 줄 모르고 저런 식으로 말하는 놈과는 결혼 생활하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남편 쫓아내고 짐도 전부 시댁으로 붙여버렸습니다. 우리 앞에는 이혼밖에 남은 것이 없고 저런 인간과 결혼해서 3년이나 살았다니 정말 속이 답답해 터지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